桐生さん。
안녕하세요. 게임을 좋아하는 우플입니다. 오늘 준비한 신작 게임 클리어 리뷰는 용 시리즈 관련하여 추억이 있는 만큼 감동이 더해질 수 있는 용과 같이 팔입니다. 본 작품은 삼 인칭 기반의 턴제 RPG 장르이며 플스포, 플스파이브, 엑박원, 엑세스, 엑시엑, PC 플랫폼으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육일 정식 한글화로 출시했고 가격은 패키지와 디지털 상관없이 일반판 기준 모두 칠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다만 회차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는 마스터즈 베케이션 팩이 있어야 해서 구매하기 전에 참고해주셔야겠는데 뭐 마스터즈엔 회차 연동을 제외하고도 파이널 하와이 던전과 각종 의상 세트, 추가로 새롭게 추가된 동숲의 콩덕콩섬과 포켓몬이 생각나는 야쿠몬 파이터 세트, 그리고 스페셜 씨디 세트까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회차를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해당 구성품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디럭스 에디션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 플레이 도중에 마스터즈 번들이 땡기면 만 원이 아닌 만 구천팔백 원에 사야 하거든요. 아무튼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니 고민해보시고 지금부터는 제가 용팔이를 일 회차 기준 팔십 시간 넘게 달리면서 느낀 점을 여러분들께 하나씩 말씀드려볼게요. 그럼 용과 같이 팔 리뷰 시작해보겠습니다. 우선 이번 용팔이 퍼포먼스부터 말해보자면 기존에 쓰던 드래곤 엔진을 다듬었기 때문에 전작 대비 향상은 유저마다 다를 순 있겠지만 그래도 보다 깔끔해진 그래픽 품질에 힘입어 드래곤 특유의 모델링이 더 리얼하게 보였으며 열혈 배우님들의 연기까지 곁들여지다 보니 저에게 용팔이의 첫 느낌은 기대 이상이었는데요. 특히 간판으로 가득 찬 일본의 밤거리 같은 경우엔 이제는 질릴 법도 한데 오히려 친숙해서 반가웠고 더불어 새롭게 추가된 하와이 필드가 빵빵하다 보니 신규 오픈 월드에 대한 만족도도 very good이었습니다. 대신 하와이를 제외한 나머지는 기존 걸 가져왔기에 상대적으로 발전된 부분을 덜 체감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단순히 그래픽이 우수해야 좋은 건 아니잖아요. 전 뭐니해도 현장감을 느낄 수 있게 오픈 월드를 뽑아주면서 동시에 흥미도 유발할 수 있어야만 최고라고 생각하는데 무엇보다 제작진들은 가불기인 또무로초 등에서 머물지 않고 핵심인 하와이 필드를 이곳저곳 탐험할 수 있게끔 유저의 니즈에 맞춰 풍성하게 준비를 해줬기 때문에 용 시리즈 팬이라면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다만 하와이 해변가를 포함한 여러 구역에서 프레임이 떨어져 살짝 아쉬운 감이 있었는데 뭐 거슬리는 정도는 아니어서 나쁘진 않았지만 그래도 전작에선 보통과 고해상도 옵션이 존재해 미약하게나마 성능 관련하여 타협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선 칠 편 외전처럼 단일 모드와 에이치디알만 지원하니 현 시점에서 이걸 다시 생각해보면 살짝 아쉽긴 했습니다. 그리고 듀센 성능이 다른 패드보다 특출난 건 아니어서 플랫폼은 자유롭게 선택해도 무방하다고 생각하지만 전세대 버전은 로딩 속도가 느려서 답답하기도 하고 오픈 월드 밀집도가 현세대에 비해 비어보이기 때문에 가급적 플스파이브나 엑시엑으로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용팔이는 메인 시리즈 작품 통틀어 일본에 머물지 않고 하와이를 추가함으로써 콘텐츠 볼륨이 가장 빵빵하다고 할 수 있는데 무엇보다 이 시리즈를 여기까지 끌고 온 주인공 우리들의 오야봉 키류 형님의 파트까지 추가해줘 풀탐 하나만큼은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새롭게 추가된 캐릭터들의 서사가 부족해 허술하게 보일 수 있는 챕터가 몇 개 있기도 하고 또 이치반과 키류 파트를 정신없이 왔다 갔다 해서 메인만 생각하면 전작보다 퀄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허나 서브라고 말하기에는 너무나도 거대한 녀석 키류 카즈마의 추억을 찾는 엔딩 노트가 있기 때문에 이 나사가 빠진 메인 스토리를 커버쳐줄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 키류의 엔딩 노트는 정말 최고였습니다. 하지만 어찌됐든 간에 본작은 칠 편의 연장선과 동시에 십일 년간의 키류카즈마 이후의 삶도 다루고 있는지라 전작들을 직접 하지 못하더라도 기본 지식은 습득하고 다른 건 몰라도 칠 편만큼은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는데 아무리 평가가 좋고 스토리가 재밌다고 한들 칠 편과 팔 편은 액션이 아닌 턴제 장르이기에 누군가에게는 루즈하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 이것만큼은 칠 편부터 제대로 맛보시고 여러분의 취향이 맞다면 한 템포 쉰 이후에 여유가 있을 때 팔 편을 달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메인만 본다면 크다고 할 순 없지만 노가다와 함께 부가 퀘스트에 빠지다 보면 분량이 상당히 묵직해서 지칠 수 있을 뿐더러 제대로 달리면 칠 편과 팔 편 이 두 개만 하더라도 이백 시간 이상 태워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부가 퀘스트를 제외하고 메인 위주로 달리면 오십 시간 안팎으로도 충분히 끝낼 수도 있긴 한데 허나 저와 플레이 성향이 비슷하신 분들에게는 일 회차만으로도 팔십 시간 이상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이 널널할 때 플레이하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다음으로 추가 콘텐츠 관련하여 말을 해보자면 일단 물장사가 빠져 팬으로서 아쉽긴 했지만 특유의 병마 퀘스트는 여전히 살아있는 데다가 또 하와이에서 할 수 있는 것도 빵빵한 편이라 저를 포함한 팬분들은 나름 만족하실 것 같은데요. 우선 드림캐스트 콘솔로 제대로 불태웠던 타이틀 크레이지 택시가 생각나는 딜리버리는 감동 그 자체였고 그저 그런 도감에서 제대로 진화해버린 야쿠몬 배틀과 모여봐요 동물의 숲이 떠오르는 이치반의 야쿠자 숲은 정말 양질의 콘텐츠를 선사해줘 박수가 절로 나왔습니다. 물론 야쿠자의 숲과 야쿠몬 배틀은 할 것도 많고 또 유저 취향에 따라 재미가 없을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노력을 해준 제작진의 열정은 칭찬해줘야겠죠. 그리고 더불어 정상적인 걸 기대할 수 없는 매칭 앱과 로그라이크 요소를 곁들인 지하 던전과 알로하 링크스, 아케이드 게임으로 겟배스, 스파이크 아웃, 버파쓰리 이외에도 할만한 게 아주 넘쳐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뭐니 해도 활용정점은 앞서 메인에서 언급을 했던 키류 전용 핵심 콘텐츠인 바로 엔딩 노트가 아닐까 싶은데 혹시 여러분들도 여기서 감동을 받으셨는지 궁금하네요. 마지막으로 전투와 육성에 대해서 말해보자면 기본적으로 칠 편과 팔 편은 턴제 기반으로 전투를 하기에 액션을 기대하셨던 분들에게는 좀 지루할 순 있겠지만 그래도 올드한 턴제가 아닌 live command battle이라서 오히려 용 시리즈 액션에 물린 분들에게 신선할 수 있고 게다가 전작에서 처음 선보인 시스템이 한층 발전하여 보다 다양한 전투를 할 수 있어 만족스러울 수 있습니다. 허나 모션과 직업을 그대로 가져온 게 적지 않다 보니 해당 작품의 기대치에 따라 만족도는 다를 순 있겠죠? 뭐 그래도 플레이어블 전용 직업과 함께 공용 직업도 추가를 해줬기 때문에 극기 연출 보는 맛은 쏠쏠하실 겁니다. 대신 스토리상 이치반과 키류 멤버들이 고정이라서 캐릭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없는 건 상당히 아쉬웠고 덩달아 사 인 파티를 제외한 대기 멤버도 제한적이라 노가다 요소도 전작보다 배가 되지 않았나 싶더라고요. 더군다나 여기서 자금과 강화를 모을 수 있는 지하 던전도 생각했던 것보다 뒤늦게 나와 육성이 힘들기도 했는데 근데 희한하게 저는 노가다가 덜 힘들게 다가왔습니다. 분명 노가다 요소는 전작보다 배로 증가한 게 맞는데 아무래도 하와이 필드가 신선해 힘들지 않았던 것 같고 더불어 키류 형님의 스토리가 너무나도 궁금하다 보니깐 이 노가다 요소들이 헤비하지 않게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육성은 플레이어블 자유도가 없는 건 흠이긴 했지만 이걸 제외하면 전투 시스템 자체는 한 단계 발전을 하기도 했고 직업별 밸런스도 좋아져 여러모로 쾌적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전작을 재밌게 하셨던 분들은 만족도가 상당히 높으실 겁니다. 다만 여전히 보스전 난이도는 아쉬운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그래도 장르가 턴제인 만큼 고유 특성을 잘 살리면서 하드한 보스전을 준비해줬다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제가 이번 용팔이를 팔십 시간 넘게 하면서 느낀 점은 메인이 전작 대비 다소 부실하게 진행된 부분과 파티원의 자유도가 제한적이었던 건 아쉬웠지만 이러한 단점들을 가뿐히 씹어버릴 수 있을 만큼 재미와 감동을 줄 수 있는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사람마다 본작의 평가는 다를 순 있겠죠. 허나 저처럼 용 시리즈를 예전부터 해왔다면 키류와 그 뒤를 이어나갈 이치반을 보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벅차오르고 손에 꼽는 명작으로 다가오실걸요? 정말 제가 극티의 감수성이 메마른 편이라 무덤덤한데 이 용팔이를 하면서 눈시울이 얼마나 촉촉해졌는지 몰라요. 그러니 용 시리즈 팬이라면 용팔이만큼은 하셔야겠습니다. 그럼 오늘 신작 게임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이번 리뷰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모두 감기 조심하세요.